안녕하세요, 로라입니다. 저는 지금 뚝섬 자전거 길에 나와 있어요. 일주일 동안 집에서 다리를 못 쓰고 있다가 리커버리를 나왔습니다. 때마침 날씨가 흐리네요. <laughs> 어쩜 이래? 오늘의 목적지는 다산 정약용 유적지예요. 거기 지나갈 때마다 저기는 뭐가 있지 항상 궁금했는데 지도에서 알아보니까 다산 정약용 유적지가 있더라고요. 저랑 함께 가보실까요? Let's go! 벌써 시즌 off 하신 분들도 있던데 아직 날씨가 더워요. 장난 아니야, 먼지 봐. 헬기가 여기 왜 섰을까? 희한하네. 군용 헬기인가? 헬기 타면 엄청 무서울 것 같아. 헬기 한 번도 타본 적이 없어요. 일반 평범한 사람들은 헬기를 잘 타본 사람 없겠죠? 저처럼? <laughs> 저만 그런 거 아니죠? 뭐 저는 비행기도 몇 번 안 타봤는데 헬기를 타봤겠어요? 날씨가 엄청 따뜻해. Good, good. 더워 더워. 한 십일월 말부터 추워지나? 뱀 장난 아니야. Oh my god. 제가 내 목소리 듣는 거 아니겠지? 듣는 건 아니겠지? 대박 사건. 뱀. 갈대밭이 있어서 잠깐 들렀어요. 여기 들렀다가 뱀 봤죠? 어, 또 뱀 나오는 거 아니야? 땅을 열심히 보, 보면서 다녀야겠다. 갈대밭 되게 넓어 여기. 장난 아닌데? 와, 뱀, 뱀 진짜 저렇게 다니는구나. 완전 무섭다. 완전 대박. 아, 근데 이런 데서 나오는 뱀들은 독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알 수가 없네. 없겠지? 근데 웬만해서는 뱀이 나를 공격하진 않겠지? 이게 왠지 뱀이 엄청 많을 것 같은 느낌이야. 잘 몰라서 그렇지. 방금 지나가던 아줌마 아저씨들도 여기 뱀이 있는지 전혀 모르고 지나갔음. 이런 피암 뱀! 그럼 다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뱀! 뱀 조심이라고 써있네. 땅만 보면서 걸어야 돼. 밟으면 공격할, 공격할 거 아니야. 밟으면 지렁이도 꿈틀하는데. 맛있는 남양주 빵집.
저 위에 생크림 모카빵이 하루에 열 개 한정 판매하는 거래요. 일 인 한 개.
빵집에서 제 영상 보셨다는 분을 만났어요. 구독은 안 하셨는데 이제부터 구독하시겠대요. <laughs> 구독자 한 명 추가요. 오늘 제 영상 보시고 피팅하러 갔다 오셨나봐요. cleat도 고민 중이시라는데 같은 초보로서 뭔가 동질감이 느껴졌다는. 북악에서 사시는데 여기까지 왔는데 <laughs> 다리가 엄청 후들거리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예전에는 여기 팔당까지 점프 안 하고 그냥 올 거는 상상도 못했었는데 진짜 많이 향상됐죠? <laughs> 체력이. 자전거 타면서 정말 여러 가지가 변했는데 그중에 체력이 좋아진 것도 있죠. 미니벨로 탈 때 생각도 나고 처음 로드 샀을 때 생각도 나고 로드 타고 나서 더 멀리 가고 싶어가지고 막 여기저기 검색해보다가 팔당 초계국수는 자덕이라면 꼭 한번 가봐야 된다는 말을 듣고 무지무지 팔당 초계국수가 오고 싶었었죠. 그러고 나서 팔당 이제 길을 달리면서 자전거의 매력에 더 많이 빠져들었던 것 같아요. 길이 정말 아름다워가지고 자전거 길도 잘 돼 있고 무엇보다 내가 여기까지 왔다는 그 신기, 신기함? <laughs> 그런 것도 있고 자전거 타면은 이런 데까지 내가 올 수 있구나 혼자 이런 생각도 들고 그때부터 거의 저의 라이딩 여정이 시작되었죠.
지금 저기를 올라가야 돼요. 저 위에가 다산 유적지거든요. 근데 엄청 높죠? 아, 저기 내가 올-, 과연 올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 올라갈 수 있을까요? <laughs> 일단 한번 가보는 걸로.
다리가 아직 안 풀려서. 근데 벌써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은데? 되게 긴 줄 알았더니 짧은 것 같다? 생각보다 그렇게 높진 않네. 음, 일상 득치, 나날의 일상 속에 운치를 깃들여라.
내 자세의 한자를 익혔대. 아, 경치 완전 <gasps> 예술이다. 여기 이런 좋은 공원이 숨어있다니. 겨울에 시내를 건너는 것처럼 신중하게 하고 사방에서 나를 엿보는 것을 두려워하듯 경계하라는 뜻으로 노자의 도덕경 십오 장에 나오는 말이다. 세상사와 자신에 대한 경계의 뜻이 담겨있다. 남양주 마재마을에서 태어났어. 한 살. 일곱 살부터 신동으로 이름을 날렸다. 스물두 살 정조 임금을 뵙고 정조가 총애했대. 아유 예쁜 것. 요래요래 총애했대. 사십 살에 칠십오 살 결혼한 지 육십 년 되는 날에 고향 마재에서 눈을 감았다. 비단 물결 잔잔하여라. 각박한 세상 떠나와 보니 덧없는 인생 위안이 되네. 좀 이렇게 시적이야. 표현하는 것도. 비단 물결. 잔잔한 비단 물결. 도르래의 원리를 이용해서 창의적으로 만든 기구. 잘 만들었다. 와우. 미니 미니. 이건 롱로래. 여기다가 불을 붙여서 뭔가 보지? 이 부엌인가 보다. 방이 이렇게 많아? 어, 여기 너무 조그맣다, 이 방. 여유당이었구나, 여기가.
안녕히 계세요. 네. 없어 저기 있어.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 서울시 입성했어요. 알이 너무 흐리다는. 다리가 안 풀려서 그런 건지 오랜만에 타서 그런 건지 졸려.